예, 안녕하세요. 오늘 외솔길 인터뷰 다시 이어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국어교육과에 재직하고 계시는 김유범 교수님 모시고 인터뷰 이어가고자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한글갈과 언해본 삼강행실도가 될 것입니다. 예, 김유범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짧게 소개를 드렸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저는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국어교육과에 재직하고 있는 김유범이라고 합니다. 국어사를 공부하고 있고, 특히 국어사 중에서도 세종대왕께서 계셨던 그 시기인 우리가 중세국어라고 하는 쪽이 예, 제 주 전공이 되겠습니다.
아, 중세국어요? 네네. 네.
그래서 국어사의 연구 그리고 더불어서 국어사를 어떻게 잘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국어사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범대학에서 국어 교육을 이제 담당하신다라고 하면 현재 그 교사로서 진출하는 학생들을 주로 이제 가르치시게 되는데, 시대에 따라서 지금 중세국어와 현대 우리 한글과도 그렇고 또 시대에 따라서 어떤 국어 교육에 갖는 뭐 애로사항이라든가 아니면 뭐가 달라진 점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잠깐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음. 아, 예. 한국 학생들, 그러니까 한국어를 모국어로 쓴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국어교사를 이제 양성하는데 저희가 이제 주력하고 있지만, 요즘에 뭐 한참 붐이 일고 있는 한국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인들이 외국어로서 한국어를 배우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육.
한국어, 예, 예.
네.
근데 이제 사실 그 두 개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예. 모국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국어 교육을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한국어 교육을 하는 것과. 근데 이제 이 국어 교육은 모국어 화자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단순하게 기능만 가지고 현재 우리말을 뭐 잘 쓸 수 있게 또 잘 읽고 잘 말하고 하는 데에만 사실 초점이 있지 않고 말에 들어가 있는 우리의 정신, 우리의 문화, 이런 것들을 가르칠 수 있는 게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가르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교육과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국어사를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말할 수 있는 기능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거기에 담겨 있는 우리 역사 속에 담겨 있는 우리 말 속에 담겨 있는 정신과 문화를 가르치는, 예, 얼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라고 하는, 네, 네. 국어 교육학을 전공하신다 그래서 좀 이것저것 여쭤봤는데 오늘의 주제인 그 한글갈 그리고 언해본 삼강행실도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여쭤보고자 하는데요.
음, 예.
그 외솔 선생님의 한글갈이 어떤 책인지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외솔 선생님의 연구는 우리 말에 대한 것과 우리 글에 대한 걸로 딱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말에 대한 연구는 우리 말본이 대표적인 저서이고, 그다음에 우리 글에 관한 것은 글자의 혁명과 한글갈이 대표적인 저서입니다. 글자의 혁명이라고 하는 책은 주로 이제 한글 전용하고 한글 풀어쓰기를 이제 주장한 책이라고 한다면, 이 한글갈이라고 하는 책은 한글의 사용사와 한글 연구사를 다룬 책입니다. 특히 이제 이 한글 사용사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국어사를 연구하기 위한 자료들, 필요한 자료들이 이 한글갈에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이 1940년에 초판이 나왔습니다.
한글갈, 네, 예, 정음사에서 펼쳐, 네.
이 한글갈이요? 예, 나왔죠. 근데 이 해가 재미있는 게 뭐냐면 1940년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경북 안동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이 책은 그 훈민정음이 해례본이 발견된 바로 몇 달 후에 나오게 됐거든요.
아,
그래서 이 한글갈의 일러두기에 보면 외솔 선생님께서 써놓으신 아주 재미있는 내용이 있는데, 내가 이 책을 완성하기 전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이 돼서 내가 그 해례본의 내용을 책 안에 집어넣을 수 있게 된 것이 나에게 굉장히 큰 글복이고 참 기쁜 일이다라고 하는 게 그 일러두기에 쓰여 있습니다.
아, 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네요.
그렇죠.
오늘의 두 번째 주제가 되는 언해본 삼강 행실도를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선생님이 관심을 갖고 계신 이런 언해본 삼강 행실도가 어떻게 한글갈에 소개되고 있는지, 또 어떤 연유로 여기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지금 말씀하신 언해본 삼강행실도는 원래 이제 한문본이라고 부르는 삼강행실도가 먼저 나왔고요. 그 책은 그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나왔습니다.
이전에, 네.
예. 그래서 거기에는 충신, 열녀, 효자라고 하는, 예.
충신효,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삼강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실천한 인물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네네.
원래는 각 이야기마다 110명씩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110명의 효자, 110명의 충신, 110명의 열녀 이야기가 있는 거죠.
아, 예. 열려, 아, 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나중에 이제 성종 때에는 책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각각 35명씩으로 좀 더 핵심 인물들로 이야기를 추려서 이제 내게 됐는데, 언해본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아, 추려서, 아, 네. 아, 네.
35명씩으로. 예.
아.
근데 이제 이 삼강행실도도 물론 이 한글갈에 소개가 되어 있죠. 주로 외솔 선생님께서 그 조선왕조 실록의 기록을 통해서 언해본 삼강행실도를 소개를 하고 계시는데, 이게 언제 언해본이 처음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그 언해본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110명씩 다 들어가 있는 책이 아니고 35명씩으로 이렇게 보통 이걸 산정했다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산정본이라고 부릅니다. 35명씩으로 이제 추려진 거니까.
추려진 거, 네.
그 언해본은 기본적으로 산정본인데, 그 언해본이 산정본이라고 하는 것도 한글갈에서 언급을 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외 선생님이 저희가 알기로는 그냥 한글 전용을 주장을 하셨기 때문에 한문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으실 것 같지만 『한글갈』을 가만히 보면 각 자료에 대한 소개가 왕조실록에 있는 기록들을 굉장히 근거해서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그걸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는 한문 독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셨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 한문을.
그래서 문자 생활은 한글을 쓰기를 이제 주장하셨지만 학문적으로는 이렇게 한문에 대한 조예도 상당히 깊으셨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한자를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셨다. 쓰실 수 있었다.
예. 예. 근데 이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렇게 35명씩의 효자, 충신, 열녀가 들어가 있는 이 진정한 언해본 삼강행실도는 1490년에 나오게 됩니다.
조금 뒤로 가네요.
예, 예, 예.
한 7, 8, 9년, 네요.
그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언해본 삼강행실도의 정확한 간행 연도입니다. 근데 이 책이 재밌는 건 성종 때 나오긴 했지만 거기에 표기나 또는 언어 사실이 사실은 세종 때의 것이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세종실록을 보면 세종 그 당대에 세종이 이 삼강행실도를 한문본을 만들고 훈민정음을 만든 다음에 이 훈민정음으로 삼강행실도를 언해 하라고 하는 명을 내린 그 기사가 있습니다.
삼강행실도를 다시 언해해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마 시작됐을 것 같은데, 그러나 그 과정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종 당대부터 이제 언해가 시작됐다고 보면 꽤 오랜 세월 동안 언해 작업이 지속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책으로 낸 건 성종 때이기 때문에 이 책에는 세종 당대의 언어나 문자의 그 표기의 모습도 있지만 성종 때의 모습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15세기 중엽과 말엽의 특징들이 이 책에 다 나타난다는 거죠.
마렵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좀 특별한 중세국어 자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으니까 외솔 선생님께서 왜 여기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셨는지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이 언해본이 있다는 것을 굉장히 기쁘게 받아들이시고 또 이것을 어떻게든 간에 좀 더 이렇게 알리고자 하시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그 한글갈의 서술에도 물론 이제 한문본 원본이라고 부르는 삼강행실도 얘기부터 이야기가 나오지만 외솔 선생님이 관심이 있었던 건 이것의 언해에 대한 것이다 라고 밝히시면서 설명을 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네. 네. 짧은 식견으로 조금 이렇게 정보를 얻으려고 찾아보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35개 챕터 그 장에서 거의 중국 얘기고 마지막에 고려가 한 두세 개, 그다음에 조선이 본국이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국을 그 모델로 하고 모범으로 하고 그다음에 이러이러한 경우가 우리나라에도 있다, 이런 경우가 된 건지 제가 이제 너무 단편적으로 <laughs> 살짝살짝만 봐서 부족하지만 좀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laughs> 예. 예, 예.
네.
이 삼강행실도라고 하는 책이 이제 갖게 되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왜 하필이면 세종 때 이런 책이 만들어졌는가, 그거에 대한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세종 당대에 굉장히 당시로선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진주 사람인 김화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를 죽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김화. 네, 네.
김화라고 하는 사람이.
네.
근데 이제 그 사건이 뭐 요즘에 벌어져도 그런 사건은 굉장히 큰 충격적인 일인데 이렇게 유교를 표방했던 조선에서 그것도 이렇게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사건이 처음 일어난 게 세종 때입니다.
존속 사례가 되는 거네요. 네. 네. 음, 음.
그 이전까지는 그런 사건은 없었거든요.
아, 사건이 없는 건지 기록이 없는 건지 그거 <laughs> 없지만, 네, 네, 기록상으로, 네.
뭐 그거는 뭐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그런 보고를 듣고 세종이 너무나 큰 충격을 받은 거죠.
음, 음,
그런 사건이 실제로 벌어졌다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할 거냐를 가지고 신하들하고 논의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신하는 굉장히 그 형률을 강화해서 무섭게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의견도 있었고 했지만, 결국 세종이 선택한 것은 그런 방법이 아니고 이렇게 백성을 겁박하는 방식으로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백성들을 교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거고, 그게 바로 책을 간행해서 그 책을 보고 백성들이 교화될 수 있도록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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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교과서, 교육서 이런 의미가 큰 거네요.
교육으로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방안을 선택한 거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 이전에 있었던 그 효행 관련된 효행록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고려시대 때 나온 책인데, 그 책을 다시 이제 간행하는 걸로 일이 시작됐습니다.
음, 음,
그러나 이제 그렇게 그냥 효자에 대한 이야기로만 가지 않고 그 작업을 하다 보니까 충신과 열녀에 대한 얘기도 함께 넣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수정이 된 것 같아요, 사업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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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삼강행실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가게 됐는데, 뭐 거기에는 당연히 충신에 대한 얘기도 들어가 있겠죠.
음,
예, 기사를 보면 재밌는 게 조선의 입장에서는 길재나 정몽주는 사실 충신으로 조선에서는 좀 세우기가 좀 그렇죠.
음,
아버지인 뭐 이방원에게 또 죽임을 당했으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신하들이 그 인물들을 충신도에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이제 망설이고 있었는데, 세종이 직접 자신이 정몽주와 길재를 충신도에 넣으라고 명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뭐 아버지 일은 아버지 일이고 또 대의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엄연히 충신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도 상당히 좀 우리가 오늘날 보면 그런 왕이라고 하는 것도 알 수가 있겠고요.
음, 음. 통큰 정치를 한 대왕이라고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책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중국 사람들의 얘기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네.
그 이전까지 나왔던 이런 삼강과 관련된 자료들은 다 중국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삼강행실도에서 처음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니까 삼국시대나 고려시대나 아니면 조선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거기에 충신, 효자, 열녀가 우리나라의 충신, 효자, 열녀가 중국 사람들하고 대등하게 들어가게 된 거죠.
음, 음, 조선, 네. 음, 음, 음,
이것도 세종이 갖고 있는 창의적이고, 또 문화 주체적인 생각에서 나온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우리가 배웠던 사대주의라고 하는 데서 조금 자주적으로, 예, 그 방향을 튼 그런 흔적이라고, 예, 예, 네, 네.
자주적인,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게 지금 보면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당시로서는 굉장히 큰 변화였거든요. 당연히 중국에 대한 얘기만 하는 게 일반적일 텐데, 예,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주체적으로 들어갔다는 게 상당히 좀 주목해 볼 만합니다.
그게 모범이었는데 이제 우리 스스로의, 예, 굉장히 흥미로운 <laughs> 얘기가 전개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언해본이 없었다면 그냥 계속 한문으로만 기록이 된 그 삼강행실도가 식자층에 의해서만 읽혀지는 것에 그치는 것이었을까?
음, 음, 음. 이 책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물론 이제 그 내용이 한문으로 처음에 기록된 것이 기본이지만 사실 이 책의 더 그 기본은 그림입니다.
그림, 행실도, 도, 아, 네.
그림이, 예, 또, 예, 그림책이라고 하는데 특징이 있거든요.
약간의 백과사전 같은 거네요. 그러니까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제 그 그림을 먼저 내세운 것도 아마 백성들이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예, 거기에 초점이 있는데, 그러나 이제 그거는 완벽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쉽게, 네. 네.
왜냐하면 지금도 이 삼강행실도를 펴놓고 그림만 보고 이게 어떤 얘기일까 이렇게 들여다보면 전혀 알기 어렵습니다.
그게 더 호기심을 자극하진 않았을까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이 없으면 사실 그 그림이 어떤 내용을 지금 보여주는지를 이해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처음에 내고, 또 글을 잘 알고 또 나름대로 또 식견이 있는 그 마을의 촌로들에게 그 이야기를 이제 백성들에게 해주는 이 그림을 보면서, 그리고 그림을 보고 백성들이 이제 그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다시 이야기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용도로 이제 만들었다고 돼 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훈민정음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정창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임금에게 이제 세종에게 건의한 거죠. 지금 이번에 만든 이 언문을 가지고 삼강행실도를 번역을 해서 내놓으면 더 많은 효자 충신 열녀가 나올 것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세종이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혹한 거죠.
혹. <laughs> 네.
어쨌든 이 언해를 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했고, 실제로 조선에서 이 삼강행실도를 이제 언해본으로 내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그친 게 아니고 조선시대 내내 이 행실도 관련된 문헌이 계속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속삼강행실도, 이륜행실도, 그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만 다룬 동국신속 삼강행실도, 예.
아, 동국신속. 예.
그리고 이제 정조 때에 이 전체를 이제 아울러서 종합한 오륜행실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조선시대 내내 이런 교화의 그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행실도를 지속적으로 간행함으로써 백성들이 그걸 보고 그것을 본받아서 효자, 열녀, 충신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교화 정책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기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이런 언해본이 나왔을 때 대중의 <laughs> 반응이 어땠을지 뭐.
예.
예.
책이 그만큼 조선시대 내내 굉장히 여러 차례 간행되고 한 걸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봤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읽혔다. 예. 네.
예.
지금 굉장히 재미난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그 삼강행실도라고 하는 그 더군다나 언해본이 나왔다는 거에 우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점을 알고 또 최현배 외솔 선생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셨던 이유가 뭔지 다시 한번 이렇게 새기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 언해본 삼강행실도와 그 외솔 선생님의 한글을 통한 나라사랑, 지금 한글이 목숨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어떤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지.
예. 예.
예.
아마 세종이 생각한 것도 처음에는 이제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훈민정음이라는 문자를 만들고 본인이 만들었던 삼강행실도를 이 문자로 풀어서 백성들에게 보급하면 더 그 내용이 잘 전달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 세종의 기본적인 생각과 그다음에 외솔 선생님이 이 한글을 통해서 우리 나라와 겨레의 발전을 도모하셨던 그 생각은 근본적으로 서로 맞닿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한글이라고 하는 이 문자가 중심에 있고, 이 문자를 통해서 조선 당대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들을 백성에게 보급하는 일, 그리고 이걸 통해서 우리 민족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생각하셨던 것, 이것은 거의 같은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맥이 쭉 이어지고 있는 보니까 또 책을 하나 지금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예.
책 소개 좀 해주시죠.
<laughs> 근데 이 책을 내는 데는 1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는데요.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삼강행실도의 그 언해본 삼강행실도 중에서 이제 효자도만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린 게 물론 집중적으로 이제 할 수도 있었겠지만 상황이 이제 그럴 수 없는 상황도 있었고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고민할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그림이 중심이 되는 책이라고 했는데 그 그림을 어떻게 보여주는 게 효과적일까라고 하는 걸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럼 잠깐 좀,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삼강행실도는 이렇게 하나의 그 평면으로 되어 있는 그림인데, 예, 이게 지금 19번째 이야기인데, 이렇게 이제 여러 장면들이 섞여 있으니까 이게 어떤 순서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아, 네. 효자도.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해서 여기에 이 그림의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를 일단 숫자로 표시를 해주고, 실제로 현대역을 할 때는 그림을 잘라서 순서대로, 이야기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음, 잘라서. 아. 오, 책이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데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쉽게 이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기까지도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리고 이게 이제 중세국어 자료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15세기에 쓰여져 있는 이 언해를 예, 현대적으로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언어적인 특징이 무엇인지를 다 이렇게 분석을 해서 보여주는 이런 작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laughs> 네. 음. 아, 네. 음, 음, 음. 아, 예. 다시. 어떻게 바꿔서. 네. 음, 음, 음. 굉장한 그 노력을 기울이신 정말 그 훌륭한 일을 해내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나 재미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더 좀 리진하거나 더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글이 다 자랑스러운 문자라고 다들 알고 있고 그렇게 그냥 습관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이렇게 가르치고 또 학생들이 공부하고 하는 내용, 그리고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한글에 대한 것들은 좀 정확하지 않은 것도 많고 좀 더 알아야 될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수박 겉핥기처럼 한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거는 결국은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한글이 정말 어떤 점에서 훌륭한 문자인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뭐 내가 공기 이렇게 호흡을 하니까 공기의 중요성을 모르는 것처럼 늘 매일매일 쓰고 있는 한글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굉장히 특별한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어문 생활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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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오늘 김유범 교수님 모시고 너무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 들었습니다. 좀 어려울지 않을까, 조금 무리하고 먼 얘기가 아닐까 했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이렇게 모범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얘기를 들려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새기고 또 이런 삼강행실도에 관심을 가지셨던 외솔 선생님의 정신도 다시 한번 기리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나와서 좋은 말씀 나눠주신 김 교수님 고맙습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